노, 낫, 굿, TV.
레벨은 92레벨, 뭐 레지는 요 정도 느낌이고, 라흠 6, 마나 흠침 6, 매차는 142% 챙기셨고, 공속 100% 챙기셨고요. 물리파괴 관통벨트 끼고 계신 것 같고, 빙결되지 않음 챙기셨고, 냉기 흡수. 자, 장비 한번 바로 보겠습니다. 무기는, 와, 이게 뭐야 또? 킹스옵이잖아? 앰플활이라고 불리죠. 앰플활. 그랜드 메이트런이 작업돼서 활로는 보기가 어려운 양송피의 맥댐 400이 넘는 요런 활을 또 준비를 하셨네. 야, 이건 진짜 쌀벌하다. 활가신의 기술 1 붙었고요. 공속 20% 붙은 거에다가 아마 공속에 지증속 박아가지고 460 맞추셨으니까 원래 피해 증가는 420으로 딱 0단위로 이쁘게 끊어진 것 같아요. 명중률 160 붙었고요. 뚜껑은 시전속도 20% 붙은 거에다가 지증속 박혔네요. 3개 살구색으로 이쁘게 박았습니다. 이건 핑크색. 그리고 더스크 슈라우드작 수수께끼고요. 15방상 으뜸작에다가 방어력 775 또 으뜸 띄우셔가지고 지존작 으뜸 수수께끼 착용 중에 있으십니다. 안수는 87 방어력 으뜸이고요. 듀얼 66 듀얼에 민첩 14에 명중률 111 붙어서 약간 전투링의 느낌의 레지 두 줄도 메이저한 걸로 잘 붙었네요. 좋습니다. 벨트는 관통 벨트고요. 방어력 상승이 준으뜸 관통 벨트 착용 중에 있으십니다. 반대쪽은 오르뜸 레이븐링 하나 착용 중에 있으시고, 신발은 배추인데 매찬이 으뜸이고요. 방상도 으뜸입니다. 피해 10 으뜸으로 들어오면서 오르뜸 배추. 야, 오르뜸 배추 오랜만에 본다. 준으뜸 아마존 횃불에 요거는 경험치만 3 빠지는 거 애니참 착용 중에 계시고, 아, 나 참 보는 게 너무 무섭다. 사실 아마존 활아마 같은 경우는 참으로 시작해서 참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참 한번 보겠습니다. 물리파괴 참을 필두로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야, 미쳤다 이거. 서버에 있는 거 다 싹쓸이 하셨나봐. 아, 메거레 피참 이렇게. 나 근데 작은 부적이 사실 좀 더 무서워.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메거레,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메거레 피참. 딱 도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최종 공격력이 폭사는 6600, 다발 사격은 4181 쳤다. 자, 명중률은 요 정도 나오고요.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스킬에서는 다발 사격 마스터, 유도 화살 마스터, 그리고 속사 마스터. 남는 스킬은 마법 화살에 주고 있으신 모습인 것 같고요. 이쪽은 다 하나씩만 주셨고 발키리 마스터 하셨습니다. 치명타를 신경을 안 쓰셨네. 워낙 깡댐이 세다 보니까 치명타를 좀 드랍을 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수창가창 안 찍으셨고요. 이렇게 세팅해서 지금 활마 즐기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민첩 477. 자, 활력 안 주셨는데 피통이 워낙 참을 잘 땡겨가지고 1400까지 나오네요. 야, 이것도 하이엔드인데? 아, 용병 세팅 참 안 봤죠? 용병이 역시 기존작 그랜드 메이트런 보우에 작업되어 있는 으뜸 실내, 오르뜸 실내 끼고 계시고, 여기다 이거 끼셨네. 달려붙어 있는 삼소 다이어뎀에 풍맥주얼자 3개 하셨습니다. 핑크색. 갑바는 인내고요. 오, 좋아요. 너무 센데? 야, 이거 활아마도 다시 세팅하고 싶네, 이거 보니까. 야, 이거는 레어활이 실내보다 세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야, 또마 미쳤네. 이것도 돌았네. 이 활아마도 돌았네요. 자, 요런 애는 이제 마법 화살로. 그리고 이제 앰플활에다가 아트마를 쓰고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앰플이 엄청 잘 터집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아트마만 세팅한 것보다 훨씬 앰플이 잘 터져요. 그래서 그런지 실내보다 저는 좀 더 빠르게 잡는 것 같아요. 속사를 제때 잘 써줘야겠다, 내가. 앰플 계속 터진 소리 잘 들리죠? 앰플이 엄청 잘 터집니다. 와, 범접할 수가 없다, 이거는. 앰플을 터트리고, 아, 앰플 터지기 전에 다 죽어. 디아블로 잡는 게 또 궁금하네. 아, 나 얘는 8인방 안 볼라 그랬는데 얘도 8인방 보고 싶어졌어. 어떡해. 죽숨말도 은근히 재밌다고? 장난감이지만. 그러면은 죽숨도 1인방 한번 볼게요. 발키리랑 디코이 해놓고, 자, 속사 땡겨서 앰플 터트려 준 다음에, 야, 앰플 터지기 전에 죽는데 그냥? 속사로? 너무 세잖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 활마가 디아블로를 이렇게 빨리 잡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너무 세잖아 진짜. 죽숨 한번 끼고 가보자. 와, 세다. 데미지가 6775. 광신우라 효과 받으면은 6775. 이야, 데미지 미쳤다. 죽숨도 너무 좋은데요? 이게 이렇게 센 알이었어? 야, 끝내준다. 그리고 이거 포이즌 노바 터지는 게 너무 재밌지 않아요? 엄청 많이 터지는데? <clears throat> 정말 진짜 생각보다 엄청 세네요. 재밌는 건 가까이서 봐야 돼. 야, 재밌다, 재밌어. 엄청 세다, 죽숨활. 와, 증댐을 엄청 끌어오셨구나. 내가 이걸 안 봤네. 자, 생명력 훔침은 13%고요. 증댐이 이제 아마도 기존작에다가 하신 것 같은데, 명중률 52 붙은 거 보니까 지존작 아니고 명중만 1 빠지는 거에다 작업하신 것 같은데 413 챙겼네요. 아, 끝내준다. 방구마라고? 그러네, 방구마네 이거. 방구를 뿡뿡 껴버리네. 방구 뿡뿡. 이야, 끝내준다.
전투 개시 해제.
아, 이거 거의 뭐 진짜 활아마도 종결 하이엔드인데 이 정도면. 무칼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 미쳤나봐. 죽숨알이 이렇게 센 거였어요? 아, 나도 죽숨 만들래. 이런 거였으면 난 몰랐지, 이렇게 센 줄. 데미지 348. 너무 좋다. 삭제됐어. 없어 애들이. 화면 밖에서 죽어. 캐릭 리뷰 종결이 나왔네요. 진짜. 달달이님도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 탁, 탁 때려놓고 와, 피 나는 거 봐. 죽숨활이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자, 일단 기존 세팅으로 하고, 요것도 8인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멀티는 가운데 두 발만 앰플 터지는 거, 맞습니다. 그래서 그 속사 좀 미리 써주고 소리 들리면은 멀티발샷 쏘고 있는데, 근데 뭐 그냥 너무 세가지고 앰플 안 터져도 그냥 다 죽어요. 풀방은 아마 속사로 앰플 걸어놓고 멀티 갈기면 좀 더 빠를 거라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앰플 걸려고 속사 때리면 다 죽어요, 애들이. 너무 세가지고. 앰플 터지기도 전에 죽어. 텐에서는 루닉 탤런 먹어볼 필요 없죠? 와, 진짜 세다. 앰플도 되게 잘 터져, 또. 팬 비하 발언이라고? 아니, 그 모자이크 못 먹잖아. 못 만들잖아. 아니에요? 아, 혼돈이랑 원화 만들 수 있다고? 아, 혼돈. 아, 그거는 민첩 좀 찍으니까 괜찮긴 하겠다. 근데 안 먹을래. 히히. 히히. 내 맘이지.
전투 지시 해제.
역병도 있다고? <laughs> 하지만 나는 안 먹을 건데요. 한번 먹어볼까? 궁금하긴 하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또 좋은 거 나오는 거 아니야? 한번 먹어보자. 고급이라서. 핫? 오씨, 미친. <laughs> 야, 이거 미친 게 나왔네? <laughs> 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야, 이런 게 나왔어. 아이씨, 나는 왜 이렇게 리뷰만 하면 좋은 게 막 쏟아지냐? 언젠가 모자이크 뚫리면은 이거 대박인데요? <laughs> 너무 좋은 게 나왔네? 세상에. 안 먹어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 언젠가 뚫리겠지, 스테에서도.
불사조가 라센으로 나왔어야 됐다고? <clears throat> 언젠가 모자이크가 분명히 스탠에서도 풀릴 겁니다. 존버 타십시오. 저거 버리긴 좀 그렇잖아. 어떻게 저렇게 잘 뜨냐? 불사조 3옵션으로? 미쳤다. 앰플 걸면 뭐 애들이 없어. 저게 왜 스탠에서 나오냐고? 아, 그러니까 저런 게 ladder에서 나와야 비싼데. 아이 참. 앰플 걸고 multi-shot. 와, 삭제야, 삭제, 삭제. 그냥 다 죽습니다. 끝내주네요. 아, 화살을 좀 사왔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리뷰만 하면 독템이 나와. 앰플 싹 걸어주고. 아유 봐, 앰플 걸렸다 치면 다 죽어있어. 너무 세가지고 캐릭터가. 세상에. 어? 민만 하네. 와, 이거 8인방 디아 맞아요? 이거 8인방 디아가 아닌데? 내가 아는 활아마로 때리는 8인방 디아는 이 모습이 아니었는데? 야, 이보다 더 좋은 활아마를 본 적이 없는 것 같을 정도로 진짜 좋은 활아마였습니다. 야, 너무 좋다.